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laughs> 진혁이 인스타 잘 모르죠? <laughs> 제가 잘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진혁이가 그 자기만의 마리몽을 만들어 달라고 저한테 그랬는데 제가 막 응? 이러고서 <laughs> 만들어주지 않았다고 얘기하길래 사실 오늘 동대문을 갔다 왔어요. 그래서 진혁이를 위한 마리몽을 만들려고 지금 <laughs> 하고 있습니다. 아, 이진혁 에디션은 제가 진혁이가 왜 자기 에디션을 안 만들어주냐 하는데, 아니 저희가 진짜 일정이 되게 타이트해서 동대문을 갈 시간이 없는데 어떻게 제가 에디션을 만듭니까? 그래서 만들어주겠다 주겠다 했는데 하도 닥달을 해가지고 진혁이가, 그래서 제가 재료를 샀습니다. 대충 이런 하얀 색깔에 맞춰보세요 여러분. 제가 과연 어떤 마리몽을 만들려고 했을지 여러분도 같이 한번 맞춰봐요. 이런 당. 오, 맞습니다. 진혁이의 상징인 올라프 마리몽을 지금 만들까 생각하고 있어요. 진혁아, 만들고 있다 지금. 기다려. 진혁이가 좋아할지 모르겠네요. 그죠? 네, 진혁이랑은 동갑이에요. 진혁이가 IME 사인 안 만들어줬냐고요? 만들어줬던 것 같은데? 뭐였지? 이거 진혁이한테 한번 다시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혁이? <laughs> 진혁이가 키도 엄청 크고 해서 헉, 왕 이랬었는데 진혁이가 엄청 개구지고 착해가지고, 아 진짜 진혁이 마리몽 만들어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재료도 샀어요. 이렇게 <laughs> 올라프를 만들 이렇게 마리몽과 그리고 올라프의 머리를 책임질 이런 것과 샀거든요. 아 이거 언제 만들어주지? <laughs> 둘 셀카 제가 한번 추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게 무슨 향을 넣을까? 무슨 향이 좋을까요? 이거. 아 진짜 그러면은 시간 조금 있으니까 후다닥 한번 만들어 볼까요? 우리 진혁이를 위한 마리몽 만들기. 이렇게 내리면 보이겠지? 그냥 보이죠? <laughs> 되게 뜬금없긴 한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진혁이가 또 뭐 마리몽 해줘갖고 고마워갖고 지금 가위가 없으면 손톱깎이로 실을 자르고 빨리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있니 진혁아?
진혁이를 위한 <laughs> 마리몽 만들기. <laughs> 되게 뜬금없죠. 저도요. 진혁이의 에디션 기대해 주십시오. 일단 눈 위치를 잡아주고, 오. 제가 이거는 만들어서 꼭 진혁이에게 제가 인증샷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리몽 <laughs> 만드는 걸 많은 분들이 보신 게 되게 좀 감회가 새롭네요. 오! 끊어졌어. 실을 좀 더 튼튼한 걸 살 걸 그랬나봐. 오늘은 진혁이 에디션을 만들고 <laughs> 다음번에 제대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다음엔 누구 선물을 해주지? 이런 식으로 일단 눈이 달렸고 <laughs> 오늘은 되게 그냥 간단하게 만들고 다음번에 한번 제대로 만들어 볼게요.
제 당근 보신 분 있죠? 약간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의 약간 마리몽 같지가 않긴 한데 이런 느낌의 올라프 마리몽을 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본드. 안 열려. 이거 안 열리는데? 어떻게 열죠 이거? 이거 어떻게 열죠? 어떻게 안 열리네? 일단은 <laughs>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조심하세요. 알겠죠? 뭔가 쓸 땐 조심해야 돼. 아, 만들고 싶은 본드가 안 되네. 아, 여러분 도와주세요. 이게 안 열려. 좋은데요. 어떻게 열었지? 제가 쓰긴 썼을 텐데 한 번은. 오! 어떻게 병이 깨지고 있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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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죠? 안 열려요. 잠시만요. <laughs> 제가 쓰던 본드를 가져올게요. 아! 짜잔! 가져왔습니다. <laughs> 여러분도 손 조심하세요. 알겠죠? 만드실 때는 손 조심. 오늘은 간단히 하고 다음번에 제대로 한번 제가 많은 친구들의 마리몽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코 위치는 한 요쯤? 한 이 정도면 되겠죠? 올라프가 생각보다 코가 위에 있으니까 이 정도? 이런 느낌? 귀여운데요? 이런 느낌? 달아주고, 그리고 이걸로 제가 올라프의 눈썹과 그걸 만들려고 했거든요. 머리카락.
어떡해. 가위를 가지고 올 걸 그랬나? 코 떨어지면 어떡하냐고요? 코는 제가 주기 전에 단단히 한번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를 본 것 같은데 어디서? 오! 아, 여기 있다. 아, 나이스. 가위가 있어요. 짜잔. 그 올라프의 특징이 이 머리에 있는 세 가닥이니까 이 세 가닥을 먼저 만들어 볼게요. 나 세 가닥을 자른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다. 약간 이 세 가닥을 이런 식으로 붙이면 좀 되겠죠? 되게 길다. 길이는 한 이 정도. 주는 거 진혁이랑 합방해서요. 제가 한번 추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여운데? 지금 임시로만 한번 만들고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 오, 귀여운데요? 오, 귀여웠어. 아, 솔직히 이거는 진혁이가 나한테 진짜 절해야 된다. 아, 귀여운데? 아, 귀엽죠? 그리고 약간 올라프의 눈썹. 올라프의 눈썹이 되게 포인트잖아요. 이런 팔자 눈썹. <laughs> 귀여워. 이런 느낌 아니에요? 약간 요런 느낌? 어? 머리카락이 떨어졌네. 어? 눈썹. 귀엽죠? 아, 귀여워. 귀여워. 이건 제가 진혁이에게 짜잔 이렇게 해서 올라프 마리몽 만들어줬고요. 이건 진혁이에게 제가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혁아 보고 있지? 자, 널 위한 마리몽. 진혁몽 여기 있어. 진혁몽.